안녕하세요. 스트레칭 강사 강하나입니다. 이번 시간은 오늘도 한 동작만 <laughs> 열심히 하는 시간입니다. 어제 운동으로 인해서 좀 어깨랑 좀 팔이 많이 아프실 것 같은데요. 그래서 오늘은 하체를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엉덩이와 허벅지 그리고 앞벅지를 좀 골고루 쓰실 건데 중간중간에 너무 힘드시면 잠깐 쉬었다가 하시는 거 꼭 아시죠? 너무 저랑 또 끝까지 또 달리자라는 마음도 좋지만은 너무 무리하지 않도록 하세요. 자, 누운 상태에서는 브릿지, 반하나와 저를 이어주는 브릿지를 하실 겁니다. 브릿지 자세를 하실 건데 골반은 좀 왔다 갔다 움직여 주시고요. 머리 묶어져 계신 분은 살짝 머리를 풀어서 느슨하게, 그리고 어깨도 들썩들썩 움직이세요. 다리는 골반 넓이로 양발은 편안하게 발가락도 모두 다 벌려주시고 너무 뒤꿈치가 가깝지 않게 멀찌감치 한 발 정도 간격을 띄우세요. 자, 배꼽을 당긴 상태에서 양손은 손날을 짚어서 어깨 말리지 않게 펴져 있다면 골반을 그대로 올리세요. 배꼽 당겨서 다시 내렸다가 한 번에 바로 올라갈게요. 허리를 구부정하게 말거나 곡선이 없이 그대로 올라가세요. 약간의 몸이 약간 통째로 그대로 통통 왔다 갔다 움직이세요. 배꼽 당기면서 오버행 때문에 굉장히 조금 엉덩이가 좀 묵직한 느낌 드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다리가 X자거나 O자에 따라서 무릎 좀 뒤틀린 느낌 드실 수가 있거든요. X자인 다리이신 분들은 좀 발끝 살짝 열어서 무릎이 안쪽 뼈가 좀 돌아가지 않도록 무릎을 살짝 바깥쪽으로 조금 더 외전해 주시면 좋고, 혹은 O자이신 분들은요, 허벅지 안쪽 근육을 좀 써주는 게 좋기 때문에요. 허벅지 안쪽 근육을 좀 발달시키기 위해서 다리의 폭을 좀 좁게 하셔도 더 좋아요. 배꼽을 당겨서 원래 롤해서 척추를 분절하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 그냥 통째로 왔다 갔다 올라가세요. 그래서 저는 약간 보면 허리가 약간 들려져 있거든요, 계속. 왜냐면 허리에 그 척추의 만곡을 그대로 그대로 왔다 갔다 움직여서 허리 롤하지 말고 엉덩이를 계속 힙을 조인 상태로 허벅지 뒤쪽이 좀 많이 쓰여지고 계속 하다 보면은, 그쵸? 물론 앞벅지도 쓰임이 강하게 오긴 하지만은 엉덩이 쪽 hip up, 엉덩이 많이 처져서 고민이신 분들은 이 동작 많이 해주시면 좋아요. 배꼽을 최대한 납작하게 당겨준다고 생각해 주시고요. 하다 보면서 무릎 자꾸 아프신 분들은요, 엄지발가락을 살짝 바깥으로 V자로 조금 벌려서 하셔도 괜찮아요. 마시고, 그치만 무릎 너무 너무 바깥으로 열리시면은요, 효과가 좀 떨어지니까 다리 간격은 골반 넓이에서 너무 지나치게 벌려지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엉덩이가 떨어질 때 쿵쿵 무겁게 떨어지지 않도록, 혹은 뒷벅지에 좀 근력이 있거나 그리고 엉덩이 힙에 좀 근력이 있으신 분들은 골반이 굳이 바닥에 안 닿게 하셔도 돼요. 한 A4 용지나 손바닥 하나가 살짝 들어가 있는 느낌처럼 손등을 살짝만 닿아서 올라온 느낌? 그래서 왔다 갔다 노트 하나를 넣어놨다 생각을 해주시고 그 정도의 간격을 약간만 띄어서 닿지 않게 하시면 훨씬 허벅지 뒤쪽과 엉덩이 자극이 많이 느껴지실 거예요. 다리가, 그러니까 발바닥이 너무 멀리 있게 되면은 종아리 뒤쪽이 좀 더 자극이 오실 수가 있거든요. 엉덩이와 뒤꿈치의 간격이 멀수록 조금 더 가까이 당겨서 뒤꿈치랑 발볼을 정확하게, 정확하게 눌러주시고 호흡을 편안하게 계속 유지하시면서 허리가 들리는 느낌보다는 치골 부위랑 골반뼈, 톡 튀어나와 있는 골반뼈를 조금 더 평평하게 뒤로 올린다고 생각을 해주시고 하시면서 이 고관절이라고 하는 이 부위가 접혔다가 다시 펴진 느낌. 그래서 팔꿈치를 접고 펴는 느낌처럼 골반 관절도 접고 펴주고 접고 펴주고 왔다 갔다 움직여주시면서요. 앞벅지를 최대한 길게 늘려보세요. 간혹 앞벅지가 많이 발달돼서 볼록 튀어나오신 분들은 최대한 배꼽을 당겨주시면서 이런 브릿지 동작 하실 때 허리가 너무 골반 뒤로 너무 후굴되지 않도록 무릎을 계속 몸통에서부터 무릎이 멀어지게 멀리 뻗어내보세요. 허벅지 앞을 쭉 늘려준다는 느낌으로 복근을 당겨주시고 하시면서 허리가 너무 아프신 분들은 이 운동이 끝난 이후에는 골반을 좀 풀어주는, 다리를 사자로 만들어서 무릎을 끌어안는 동작 아시죠? 그런 좀 스트레칭을 좀 해주시고 엉덩이 뒤를 조금 더 작게 조여준다는 느낌으로 배꼽을 당겨주시고 좋아요. 30초만 더. 묵직한 느낌 들지만 조금만 더 기다릴게요. 지금 너무 잘하고 계세요. 조금만 더 힘을 내주시면서 엉덩이가 봉긋해진 느낌을 받아보세요.
마지막 3초. 그렇죠? 마지막에는 한번 쭉 엉덩이를 최대한 끌어올렸다가 척추를 위쪽부터 천천히 척추를 분절해서 내려오세요. 무릎을 좌우로 움직여서 골반 허리 가볍게 풀어주시고 몸 옆으로 돌려서 바닥을 찍고 일어나실게요. 엉덩이가 좀 묵직하고 허벅지 뒤가 좀 무거운 느낌 드실 거예요. 그렇지만 오늘 운동을 통해서 계속 탄력을 있는 그 엉덩이 처지는 그 부위를 조금 올리게 되면은 다리가 더 길어 보이고, 그리고 엉덩이 처짐, 중력에 의해서 처지는 현상을 막아줄 수 있기 때문에 한결 뒷모습도 자신감 있어 보이는 라인으로 바뀔 겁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